오늘은 새로운 곳. <laughs> 그때 우리가 마지막에 아페리티보 칵테일 소개했잖아. 이탈리아 브런치 칵테일. 진짜 이탈리아에서 온 전문가를 만나러 왔어. 그러면은 바로 이탈리아 친구 소개를 한번 해볼게. 자, 들어오세요, 우리 친구. <laughs>
오, 짜잔, 친구! 이탈리안 스타일이에요.
<laughs>
이렇게. 본조르노! 저는 이탈리아의 미슐랭 스타 셰프 파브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적응 안 되네.
<laughs> 이런 분위기, 이런 관계, 이거 이탈리아 스타일. 특히 아페리티보 할 때, 취해질 때 이런 분위기 있어요.
대낮부터 이제 술 먹으면서.
<laughs> 네.
이미 마셨어.
네.
<laughs> 그래서 오늘 파브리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은 이탈리아 사람들은 과연 아페리티보에 어떤 안주를 먹는지.
여러 가지 먹어요. 아페리티보랑 음식 너무너무 중요해요. Low quality bar 아니면 고급 바 다 어떤 작은 거 계속 아페리티보랑 좋아요. 공짜로.
오,
땅고기랑 chips 기본이에요.
무한 리필. <laughs>
고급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공짜.
공짜.
그 경우에는 칵테일 가격 조금 더 올라갔어요. 예를 들어 일반적으로 칵테일 한 잔 8,000원 이 정도. 큰 음식이랑 먹고 싶어요. 15만 원 칵테일, 근데 음식 공짜예요. 이거 아페리티보 문화예요. 아페리티보 문화 유럽에서 남부적으로 특히 스페인에서도 진짜 유명해요. 저는 오늘 쉽게 이탈리안 아페리티보 세트 보여주고 싶어요.
정말 저희가 원하던 거예요. 술은 제가 준비할게요.
좋아요.
네.
원래 안주를 조금 평소에 내가 잔소리 했잖아.
<laughs> 안주 해달라고. <laughs>
근데 너무 본격적이야. <laughs> 너무 갑자기 고급이 됐어.
No, 토마토 소스 이거 이마트에서도 찾을 수 있어요. 이것도 고급 아니에요?
만드는 사람이 고급이라.
아, 사람이 고급. <laughs>
No. <laughs> 이거 다 한국에서 구할 수 있어요. 보통 아페리티보 세트, 소금에 절인 고기 있어야 돼요. 프로슈토, 모르타델라, 살라미 이거 다 아니면 최소한 한 가지 있어야 돼요. 짠맛 있으면 먹고 thirsty, thirsty, 조금 더 마셔야 돼요. 그래서 <laughs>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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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요. 그리고 땅콩 아니면 다른 너트 있어야 돼요. 근데 소금.
Salted.
No 달콤한 <laughs> 이탈리안 아페리티보 계속 짠맛 있어야 돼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단짠 단짠.
단짠 단짠.
<laughs>
네, 맞아요. 우리 단짠 단짠 별로예요. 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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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짜요. 사랑하는 맛이에요.
나트륨 섭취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저도 조금 혈압 높아지만 상관없어요. 저는 계속 짠맛 먹을 거예요. 소금에 절인 고기, 치즈 있어야 돼요. 오늘 프로볼로네 부드럽고 맛이 많아서 진짜 입안에 녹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가지도 돼요. 피클 있어야 돼요. 제일 유명한 피클 올리브인데 아니면 작은 cornichon, cucumber 그것도 돼요. 아니면 우리 이탈리아에서 소금에 식초에 졸인 야채 많아서 이거 직접 만들었어요. 식초에 졸인 피망이에요. 다른 중요한 맛, 신맛, 신맛, 신맛.
신맛?
신맛도 있어. 이거 액체 살라모야라고 불러요. 식초랑 물, 소금. 그리고 프리타타 알아요? 계란말이 비슷한 거예요. 술 같이 먹으면 꿀조합이에요.
아우.
그래서 오늘 그것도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피제타, 작은 피자예요. 그래서 오늘 키즈 친구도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이거 있으면 돼요. 에어프라이어.
에어프라이부터 먼저 사야겠네. <laughs>
일이 많을 것 같은데 도와줄래요?
서포트 해드려야죠.
서포트, 네. 먼저 프리타타. 계란. 계란. 잠시만요. 보통 프로페셔널 주방에서 도와주는 젊은 사람 계속 계란 크랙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런 거 해주세요. 6개 필요할 것 같아요. 살살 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방 보조네. 나머진 네가 해라.
저는 살라미랑 치즈 자를 거예요. 우리 팀워크 맛있는 아페리티보 안주 같이 할 거예요.
집게 써도 돼요? 피셋?
네네네. 아이, 어떡해.
껍질이 들어갔어. <laughs>
갈굼당하는 거야?
자, 됐어요. 여기서 하나 더 큰 거 있어요.
아, 큰 거 있어. <laughs>
똑바로 안 하냐?
진짜. 이거 살라미 밀라노라고 불러요. 우리 이탈리아에서 살라미 종류 많아요. 밀라노 지방 조각 작아요. 다른 살라미도 있고 지방 조각 더 커요. 이렇게 조금 더 뜨겁게 해야 돼요. 이렇게.
무슨 맛이냐?
아!
고기. <laughs>
아, 껍질이 있네, 소세지 같이.
이거 풀면 되죠?
젓가락으로 살살. 공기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너무, 너무 스폰지처럼 될 것 같아요.
아,
고기가 생각보다 안 짜.
맞아요. 사실 한국에서 이탈리아 전통 요리 짜고 느끼해요 이런 거 있어요. No, 이거 거짓말이에요. 예쁘죠? 오케이. 이거 우리 첫 번째 세트 조각이에요. 프로볼로네 치즈 맛있어요. 그리고 진짜 잘 녹아요. 깍두기 모양으로 잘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더 해야 되나 봐.
치즈 냄새, 발 냄새,
발냄새.
발냄새 정도는 아니고.
크리미.
이것도 많이 안 짠데?
그냥 우리나라 치즈 같은데?
이것도 맞아요. 이거 먹고 입안에 청소하는 거 필요해요.
빨리 만들어 달라는 얘기 아니야.
<laughs> 그런 것 같아.
자, 깍두기 모양. 그래서 두 번째 피스 세트 할 거예요. 이거 지금 충분해요.
네. <laughs>
여기 두고 이거 올리브 여기서 이렇게 예쁘게 지금 여기. 땅콩 여기. 예쁘게. 우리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해요. 작은 숟가락으로 이렇게
아,
짜고 greasy 느끼하죠? 술 땡겨요.
먹을래?
아니 됐어. 땅콩인데 뭐.
그냥 땅콩인데 스마트 PD. 네. 지금 칩스로 프리타타 만들 거예요. 보통 그냥 생감자. 근데 감자 너무 오래 걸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과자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집에서 간단하게 다 할 수 있어요. 프라이팬에 넣고 먹지 마세요. <laughs> 조금 펼쳐야 돼요. 이렇게 여기서 조금 간 들어가야 돼요. 후추, 소금도. 이렇게, 왜냐면 여기서 이미 소금 있어요.
아,
포크, 식용유, 불 켜고 살살 넣을 거예요.
너무 낯설다.
<laughs> 감자칩에 계란.
엄청 맛있어요. 믿으세요. 셰프 믿어야 돼요.
믿어야 되죠.
네.
<laughs>
조금 온도 올라가면 이렇게. 감사합니다. 좋은 수셰프. 조금 눌러야 돼요. 와우. 이 상태로 약불로 진짜 천천히 익혀야 돼요. 지금 우리 이렇게 기다리면서 피제타 할 거예요.
꺼진 거 아니지?
셰프 믿어야 돼요.
맞아요. 오케이. 피디님 이걸 아예 했어요. 오케이. 피제타. 작은 피자. 근데 집에서 진짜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식빵 이렇게 조금 눌러야 돼요. 왜냐면 이 상태로 하면 두께 안 맞아요. 진짜 피자 느낌 줘야 돼요. 잘 밀어야 돼요. 밀다. 예쁜 모양 줘야 돼요. 스퀘어. 자, 이렇게. Bite size.
아,
Finger food size 여기 놓고 냄새 나요. 그래서 확인해야 돼요.
맛있는 냄새나.
오, 네. 뒤집어야 돼요. 이 상태로 액체. 망가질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성공!
다시 넣어요?
밀어야 돼요. 예, 그래서 이거 다 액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설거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편안하다. 인류 요리사가 해주니까 불안함이 없어.
봐주세요.
뭔가 폭신폭신하네.
맞아요. 오케이, 지금 됐어요. 2분 끝. 이걸로 동그람. 이렇게 하면 진짜 피자 모양. 어때요? 진짜 2분? 지금 우리 피제타 할 거예요. 토마토 바질 소스. 이렇게 여기 도와주세요. 페스토, 직접 만드는 페스토. 그래서 바질이랑 모짜렐라랑 토마토 소스 바르주세요.
네.
오케이. 이거 너무 너무 많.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네.
많이 먹고 싶어서.
네, 근데 나중에 안 예쁘게 생길 거예요.
<laughs>
너무 맛있게 보여요. 이렇게 모짜렐라 이렇게 에어프라이어. 이렇게 하면 더 쉽게 여기 넣을 수 있어요. 됐어요. 아이, 망했어요. 하나.
여기서 다 보일 텐데. <laughs>
여기 카트. <laughs> 맥시멈 파워 200도 3분 끝. 뚜뚜. 됐다. 이렇게 집에서 간단하게 빠르게 아페리티보 세팅 할 수 있어요. 진짜 이탈리안 스타일 아페리티보. 빨리 여기 이미 됐어요. 3, 2, 1. 오, 맛있는 냄새.
오.
신기하게도 진짜 피자 냄새. 오케이, 피제타 지금 프리타타 이렇게 샤파.
그럼 나도
네, 술 필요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네그로니.
네그로니 섞이는 거예요.
예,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신기하다. 이거 처음으로 봐요. 네그로니 제 제일 좋아하는 칵테일이에요. 이렇게. 저는 끝.
나도 해보고 싶어졌어.
아페롤 혹시 아페롤 스프리츠?
네, 맞아요. 아페롤 스프리츠.
오, 아페롤 스프리츠 지금 이탈리아에서 제일 제일 유명한 유행한 거예요.
진짜 이탈리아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거죠?
많이 많이 많이. 자,
아페리티보 칵테일도 완성됐어요.
아페리티보 전통 이탈리안 스타일 안주, 프리타타, 피제타, 살라미, 치즈, 피클, 땅콩 완성됐어요. 이렇게 보면 이탈리아에 있는 것 같아요. 감동, 거의 울어요. 술 땡겨요. 어떤 거 먼저 우리?
원하시는 거.
제 생각에는 제일 가벼운 거부터.
휴고. 이탈리아에서 건배할 때 뭐라고 해요?
Salute? Salute is 건강 아니면 cin cin.
Cin cin.
왜냐면 cin. 지금 소리 잘 안 파브리 스튜디오 프로 도구 없어요.
안 좋아요.
<laughs> Salute.
Salute.
아, 진짜 시원해요.
청량감이 확.
우리 아페리티보 테스트 해야 돼요. 많이 달콤해서 단짠단짠. 치즈랑 제 생각에는 이것도
와,
우리 이런 문화 아페리티보 하자. 에이, facciamoci un aperitivo. 그래서 다 술 먹고 조금씩 이런 거 먹고.
밥은 언제 먹어요?
우리 apericena도 있어요. Cena 이탈리아 말로 저녁 식사. 음식 조금 더 많이 있으면 apericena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엔 아페롤 스프리츠랑 cin cin.
아페롤 스프리츠, cin cin. 이거랑 제 생각에는 프리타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칩이 들어갔다고 생각이 안 될 정도로 바삭바삭한 게 없고 푹신푹신.
맞아요. 네, chips 다 계란 수분이 흡수했어요.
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감자 썰어서 넣은 것 같아.
맞아요. 피제타 맛보세요. 페스토랑 토마토 최고예요.
손으로, 손으로. <laughs>
진짜 피자 느낌 나요. 소스, 모짜렐라, 식빵 끝.
이거는 네그로니랑 먹어야 되지 않아?
네그로니 다시 한번 살라미, 올리브, 땅콩.
살라미, 올리브. Salute.
Salute!
아우, 아니요.
맛있죠? 오! 올리브랑 피클, 치즈랑.
다 지금 잘 어울려. 너무 맛있어.
너무 욕심으로 먹어서 지금 취해졌어요. <laughs> 실제로.
아니, 말투가 조금 취하셨어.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이탈리아에서는 어떤 안주랑 먹는지 정말 이탈리아 셰프분을 모시고. <laughs>
Bye bye, arrivederci.